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아마 잔치를 해야 되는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반대로 현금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분들, 그러니까 연금 소득자, 또 그리고 뭐 급여 소득자 이런 분들께서는 어, 통곡을 해야 되는 그런 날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며칠 전 말씀드렸듯이 파월 연준 의장이 파격적인 발표를 오늘 해보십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연준에서는 평균 물가 목표제를 도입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얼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준에서는 한 이 퍼센트 정도 이 물가를 딱 기준으로 잡고서 물가가 이 이상으로 올라가면 좀 끌어내리는 쪽으로, 또 그리고 내려가면은 좀 다시 끌어올리는 쪽으로 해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유지하는 것을 계속 그동안 지난 삼십 년 동안 목표로 삼았습니다. 아, 그런데 이걸 갖다가 아, 지금 이제 안 하겠다 이 말이에요. 앞으로는 평균 물가 목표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어, 이 퍼센트가 되더라도, 어, 그 이전에 이 퍼센트 밑으로 이렇게 물가가 계속 머물렀다 그러면, 어, 이 이상 인플레이션도 용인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아, 그러니까 거품이 극도로 늘어날 수 있도록 놔두겠다 이 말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은, 어, 돈 가치가 계속 하락하도록 놔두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받아봤자, 어, 돈의 가치가 별로 없으니, 어, 이 돈에 의지해서, 그러니까 급여소득, 연금소득 이렇게 받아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참 슬픈 날이 되지 않을 수 없죠. 또 돈의 가치가 없다 보면은 당연히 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돈이 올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잔치를 해야 되는 그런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어, 세상은 너무나 평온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국민의 대다수의 관심은 지금 사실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내용이 정말로 우리 삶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자녀들 삶에 있어서도 또 우리 투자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어, 국민들은 저에 관심이 없죠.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어, 요거에 관심이 있습니다. 어, 당장 눈앞에 요게 있거든. 그래서 여기에 관심이 쏠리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것을 잊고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꼭 기억하세요. 미국 연준에서 거품을 용인했다 이겁니다. 공식적으로 용인한 날입니다. 미국 연준에서 그렇게 하면은 우리 중앙은행도 따라갈 수밖에 없고 세계 다른 중앙은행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품의 시대가 도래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물론 결국 이 거품의 시대의 끝은, 음, 폭락이 오겠지요. 하지만은 그 과정은 굉장히 자산을 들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즐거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 기회를 잘 이용해서 크게 일어서시길 바랍니다. 여튼 뭐 일단 오늘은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고 국민들은 바로 이 그래프에 관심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이렇게 늘어나자 아, 지금 정부에서는 뭐 삼 단계 삼 단계 이야기하다가 삼 단계가 현재 굉장히 부담스럽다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한 팔 일 동안 일단 수도권 지역 삼십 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한 팔 일 정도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절충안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진자 수가 계속 늘어나게 되면은 삼 단계를 해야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지금 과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렇게 되자 지금 경기 침체 우려가 다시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사람들을 지금 이 단계, 삼 단계 계속 넘어가면은 문 닫아라 이겁니다. 돈 벌지 말래 이거예요. 정부에서 너가 지금 돈 버는 것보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해서 이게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고 감염이 되는 게 우려가 되기 때문에 너가 돈 못 벌어도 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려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돈 좀 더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사 차 추경, 사 차 추경은 참고로 빚내서 어, 채권 발행해서 하기로 했다, 이렇게 예전에 이야기를 했죠. 정부에서. 일단 삼 단계를 실행하게 되면은 사 차 추경도 검토해 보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튼 음, 장기전으로 점점 가고 있어요. 우리가 걱정하던 대로 어, 파산이 불가피한 일이 점점 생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아주 이렇게 오늘 여기에 한번 이천이십 년 오늘 팔월 이십팔일입니다. 이걸 딱 기준으로 해서 미국 연준이 지금 삼십 년까지 해오던 걸 갖다가 이제 안 한다. 아, 이제 이거 없던 걸로 하자 하고, 앞으로는 인플레이션을 쫙 한번 당겨 보겠다. 거품을 갖다가 최소 오 년 <laughs> 하여튼 한번 쫙 한번 당겨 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돈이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되겠죠. 아, 그런데 그 이전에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 역시 같이 끌고 갈 거기 때문에 이게 장기화되면은 파산이 불가피하죠. 또 그 이전에는 지금 현재 우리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가장 걱정을 하는 것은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를 진짜 해보게 되면 경제가 진짜 셧다운 된다 이 말이죠. 그게 걱정이 돼서 지금 주식시장이 흐지부지한 겁니다. 이 주식시장이 잘 되는 거는 말씀드렸죠. 지난번에 삼월 달에 이렇게, 이렇게 급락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다시 회복을 했는데 오월달부터 시작해서 주식시장 횡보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것은 어, 이때는 돈을 많이 풀었는데 오월 이후로 특별하게 돈 푸는 기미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횡보하고 있습니다. 어, 또 그리고 정부에서 돈을 함부로 많이 못 푸는 게 장기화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갖다가 시도 때도 없이 풀 수는 없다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 참 고민이 많죠. 시장도 어중간하게 됐어요.
여튼 이 상태에서 지금 삼 단계가 되면 지금 단기적인 충격은 불가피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도 계속 관망 기조입니다. 어, 여기에서 다시 경기 부양을 갖다가 강력하게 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은 시장은 다시 어, 상승 쪽으로 갈 겁니다. 어, 상승 쪽으로 갈 건데, 어, 지금 현재로서는 뭐 정부에서 경기 부양하기도 좀 어정쩡하다 아닙니까? 지금 문 닫아야 될 판인데 경기 부양은 무슨 경기 부양입니까? 어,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어정쩡해요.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좀 조심하는 게 좋겠지요. 좀 더 조심하는 게 좋고, 또 그리고 십이월 달 정도 되면 또 대주주 기준으로 바뀌기 때문에 물량이 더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좀 더 조심해서 가되, 어, 장기적으로는 음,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일어나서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 오늘 잔치를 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날이다. 요 정도까지만 일단 정리해 놓읍시다. 또 그리고 이웃나라 일본에서 어, 이분이 많이 아프답니다. 음, 많이 아파가지고 아직은 사임을 안 했다고 하는데 사임할 것이라는 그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임을 한다 하더라도 곧바로 총리직에서 물러나는 게 아니라 어, 지금 대리, 대타가 나서서 좀 하다가 이제 총리가 정해지면 이제 그때 이제 완전히 물러나게 되겠죠. 하여튼 이 사람이 많이 아파가지고 어, 지금 일본 증시가 사임한다 그러니까 오늘 많이 하락하게 됐습니다. 여튼 뭐 한일 관계가 이 사람이 나가고 난 다음에 또 어떻게 전개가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좀 회복이 되어서 일본하고도 또 다른 나라하고도 거래가 활발하게 다 일어나서 우리나라가 다시 일어섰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 분위기는 이래요. 어, 사실 오늘은 굉장히 좋은 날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위험이 조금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조금 위험합니다. 아, 그래서 시장은 뭐 당분간은 아직은, 음, 좀 전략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급등하는 종목이 있다면, 정말로 택도 없이 급등하는 종목이 있다면 좀 팔아서 현금을 좀 챙기고, 어, 또 지금 신규로 지금, 음, 매수하기보다는 좀 기다려 봤다가, 어, 지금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여기 지금 오늘 운송장 비매 현대차 오늘 또 많이 올랐을 겁니다. 그죠? 이런 것들은 사실 오래전부터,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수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금 챙겨놔도 마땅하게 지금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현금 일단 요렇게 조금 더 확보하는 쪽으로 나눠고, 어, 신규 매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더 기다려 보는 게 좋겠나 이렇게 싶어요. 일단은 뭐 보유한 그대로 가고 순환매를 한다면 계속 순환매를 하는 거고, 어, 그 외에 그냥 현금을 갖다가 뭐 택도 없이 오르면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게 좋겠나 싶어요. 지금 신규 매수할 만한 종목은 별로 없습니다. 간혹 가다가 기술적 분석 역이용을 통해서 신규 매수할 종목이 좀 있긴 했습니다. 오늘 음, 카페에서 어, 회원님께서 분석해드린 이래 뭐 한화케미칼, 지금 어, 한화솔루션 기술적 분석 역이용을 이용해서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또 그리고 뭐 최근에 보면은 이런 오르는 종목들 중에서 오늘 수급 분석법 검색을 통해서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 보면은 이런, 이런 종목들 중에서 기술적 분석 역영 이런 것들, 어, 갑자기 급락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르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뭐 이런 거 보유 종목 중에 있다면 뭐 접근을 하지, 그 외에는 신규로 아직은 접근하기 좀 곤란한 그런 상태입니다. 뭐 보유하고 있는 그대로 좀 관망하도록 합시다. 자, 여튼 시장의 테마 잠시 살펴보면은 이 제노포커스가, 야, 이거 날아올라 보십니다. 이게 삼 년상 가십니다. 점점으로 가다가 오늘 싹 한번 털고 다시 올랐는데, 야, 또 제이의 신풍제약이 <laughs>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접근하기는 좀 그렇죠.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 많이 먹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산중공업 오늘 또 이와 관련해서 수혜가 하나 올라왔던데, 오랜 기간 하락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갑자기 이렇게 큰 상승을 하는 바람에 어, 상승을 해도 기쁘지 않죠. 왜냐하면 그 전에 요때 좀 팔아먹었거든. 그러니까 상승을 해도 참 나는 없어서 기쁘지 않다. 그러니까 어, 그동안 이 오랜 기간 주가가 하락할 때도 기분이 안 좋았다. 아, 주가가 하락하니까. 어, 그래서 잠시 반짝할 때 어, 탈출 기회라 생각하고 팔았더니 수익이 나서 잠시 기분이 좋았다. 어, 그런데 어, 오늘 급등을 하는 거 보니까 아, 기분이 영 더럽다. 아, 그런데 생각해 보면은 앞으로 계속 기분이 안 좋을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앞으로 계속 오르지 떨어질 일이 있겠습니까? 이제 오를 때마다 이 종목 쳐다보기도 싫겠죠. 아, 여튼 이 주식은 뭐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음, 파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예전에 일양약품 사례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떨어질 때는 굉장히 장기간 버티는데 이 오를 때는 쉽게 버티지 못하죠. 조금만 올라도 금방 팔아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어, 가능하면은 이 주식 투자는요, 어, 비법 중에 비법이라면은 막 궁뎅이 무겁게 의자 딱 붙이고 있는 겁니다. 어, 손은 붕대 팍팍 감아 가지고 마우스를 클릭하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게 비법 중에 최고의 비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팔고 난 다음에는 음, 빠르게 정리할 수가 있어야 되죠. 완벽한 매도 타이밍, 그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처럼 어, 주식시장에서는 사실 만족이란 건 없습니다. 왜냐면 언젠가는 오릅니다. 옛날에 삼성전자 오십만 원에 팔았다고 박수 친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이야, 내 진짜 잘 팔았다고. 그런데 에, 몇백만 원 가버리니까 힘이 쏙 빠지죠. 그렇다 아닙니까? 그리고 옛날에 네이버, 지금 액면 분할하기 이전에 칠십만 원대 판 사람들 완전히 막 좋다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뭐 그게 한 오분의 일 토막 나더니 다시 지금 몇십만 원으로 날아가니까 허탈할 겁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지나고 나서 보면 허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그거와 똑같아요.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저 추적에 저 땅이 하나 있는데 내가 그때 그 땅을 갖다가 안 팔았으면은 야, 진짜 벼락부자, 진짜 큰 부자가 됐을 건데, 그런데 팔아봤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전국 어딜 가나 그런 땅 세빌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땅, 칠십 년대 땅, 팔십 년대 땅, 그때 그 당시 아무리 비쌌다 하든 아무리 쌌다 하든 그때 그 땅을 갖다가 그때 당시 아주 잘 팔아먹다 손치더라도 어, 지금 와서 보면은 정말 터무니없이 싼 가격에 판게 됩니다. 예, 주식시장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미국 연준에서 앞으로 오 년 동안 아, 또 지금 통화정책 기조를 바꿔가지고 오 년이지 물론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인플레이션 용인하고 계속 가겠다고 하는데 이렇게 기분 좋은 날이 있습니까? 그럼 우리는 그냥 악착같이 그냥 버티는 기지요. 어, 버티면은 돈 벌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은 어, 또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믿을 것은 나 자신이다. 어, 각자 도생이고 지금 우리는 사다리를 하나 들고 있다. 어, 주식시장에서 계층이동할 수 있는 사다리를 하나 들고 있다. 그래서 이 사다리 있을 때 잘 해먹자. 얼마간 이 사다리도 어, 걷어 치울 거다. 그리고 이 노인 연령 이게 상향하는 거 조정하는 거 봐왔듯이 언제든지 법이란 건 바꿔가지고 어, 그동안 주던 혜택도 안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믿을 건 나 자신이고 그 기회는 지금 왔다 생각하고 어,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주식 들고 있죠. 어, 오래 보유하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면 돈 생기면 더 보유하고, 제 생각으로는 차를 사도 살 때가 있지 지금은 사, 차 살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소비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차 좀 더 타고 몇 년 더 타고 그냥 그 똥차라도 뭐 가면 되지 뭐 안 그렇습니까? 어, 그냥 좀 타고 그 돈 가지고 주식 사놨어요. 내가 봤을 때 훨씬 낫습니다. 차 살 돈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요새 한 삼, 사천 주면 뭐 차 한 대 산다 아닙니까? 그러면 그래 사천짜리 그랜저라 하자. 그러면 그냥 있던 거 타고 뭐 오백만짜리 차도 괜찮습니다. 그냥 타고 한 이, 삼 년 타십시오. 사천만 원 갖다가 주식시장에 꼽아놔 보세요. 이렇게 하면 그 돈이 얼마 되겠습니까? 그랜저 살 돈으로 더 큰 걸 살 수가 있겠죠. 차라리 그 돈 가지고 한, 한 사천만 원을 갖다가 나중에 한 삼억 정도 만들었다. 음, 다섯 배 올라가지고, 아니, 아니, 사칠, 사칠 이십팔, 사팔 삼십, 여덟 배 정도 올라서 삼억 만들었다. 그럼 삼억이면은 어떤지 알아요? 여러분들 뭐 즉시연금으로 전환해버리면 은퇴할 때 즉시연금으로 한 십 년 전환합시다. 그러면은 월 이백오십만 원에서 십 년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매월, 매월 십 년간 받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천만 원 가지고 어, 연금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지금 차 사가지고 뭐 잠시 기분 좋아서 돌아다닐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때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주식을 살 때다.
누가 그런 세상을 만들어 줬나? 어, 바로 이분이 만들어 주었다. 그리고 무엇이 이분을 보고 그렇게 만들도록 해줬나? 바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렇게 만들어 주부십니다. 어, 살다가 연준에서 이렇게 통화정책까지 바꿀 날이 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 살다 보니 이런 날이 옵니다. 주식의 시대가 드디어 열리고 있습니다. 어, 이 기회를 잘 이용해서 모두 다 크게 일어나도록 합시다. 자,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 주말 잘 보내십시오. 이상입니다.